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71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부터 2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함께 봅니다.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보이지 않는 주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연지교회 성도님 반갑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4단계로 상승될 정도로 위태위태하고 위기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폭염까지 있는데 또 경제계에서는 최저임금제가 오른다 그래가지고 자영업자들이 지금 완전히 문 닫을 정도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노사 대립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참 위로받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온갖 소문 소식들은 거의 다 분쟁, 다툼, 힘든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예배드린 우리 연지교회 모든 성도님 가운데는 하나님을 만나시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큰 힘을 얻으시고 또 하나님의 큰 능력을 입는 귀한 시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말씀을 가지고 늘 이렇게 디베이트, 대화, 토론을 많이 하는데 오늘 그 본문을 하나 가지고 하나 나눠드리기를 원합니다. 한번 자막 한번 보시겠습니까? 집안에서 다툼이 있어요. 두 형제가 피자 한쪽을 나누기 위해서 나이프 칼을 들고 서로 자르겠다고 다투고 있습니다. 힘이 센 형님이 먼저 자기 몫을 자르려고 칼을 잡았습니다. 한국 사람 부모님 주로 어때요? 이놈의 새끼 공평하게 못해? 또 싸우제? 이러잖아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버지는 이렇게 합니다. 아버지가 조건의 말을 딱 합니다. 이러면 어떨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떨까? 그러면 형님이 딱 들었다가 생각할 여지 없이 정확하게 반으로 딱 잘라요. 대체 아버지는 어떤 말을 제시했을까요? 저 지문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말로서 이 아이들이 스스로 압박이나 명령이 아니에요. 스스로 이렇게 자를래요. 정확하게 공평하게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토론을 해보는 거예요. 생각을 깊이 있게 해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혜를 터득하게 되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분쟁 문제는 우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회사에서도 회장단과 노사, 노동자 간에 이런 분쟁이 있어요. 가정에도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이런 분쟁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명령하고 압박한 데서 해결될 게 아니거든요. 깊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기도하면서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말씀은 어떠한지 생각하게 만들어요. 당장 답을 주면 안 돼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혜가 생기고 분별력이 생기고 설득력이 있게 대화를 하게 되어지고 이것이 나중에는 계약한다든지 협상을 하는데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는 지혜를 갖게 되어져요. 이런 가치관, 관점들이 커지니까 이 미국에서도 이 유대인들이 변호사 일을 많이 해요.
같은 변호사인데 유대인들에 맡기면 잘하거든요. 성수하거든요. 왜 저럴까? 어릴 때부터 명령, 압박이 아니라 생각하게 만들고 기도하게 만들고 깊이 대화하고 토론하고 설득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로 훈련시켜 나가요. 이걸 신명기 6장에서는 쉐마, 들으라, 이 말씀들을 강론하라. 그 강론하다는 뜻은 나누다, 토론하다, 협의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두 형제에게 어떤 말을 제시하겠습니까? 이 해답은 교회 홈페이지에 올려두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개봉박두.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어요. 한 청년이 달려와서 무릎을 딱 꿇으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그 예수님께서 바로 명령하지 않으세요. 한마디를 제시하십니다. 또 이 청년이 또 질문을 던집니다. 또 질문합니다. 또 질문 던집니다. 이렇게 해답을 스스로 깨닫도록, 스스로 느끼도록, 스스로 결정하고, 예, 내가 결정하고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하고 스스로 발견하도록 하나님이 놔둡니다. 그럼 나중에 이 청년은 어떻게 해요? 결론적으로는 슬픈 기색을 띠며 가버립니다. 그럼 예수님이 쫓아가서 잡아야 되잖아요. 너 예수님 믿어야 돼. 너 안 믿으면 망하는 거야. 그러지 않으세요. 그냥 놔두세요. 생각하게 하고 고민하게 만들고 가만히 뒀다가, 아, 나중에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결론 내리게 하시고 결단을 지을 수 있도록 좀 놔두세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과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스스로 깨닫게 만들고 스스로 판단하게 만들고 스스로 이 가치관을 형성하도록 질문만 던지고 대화만 하고 딱 놔두세요. 무릎을 꿇고 진지하게 요청합니다. 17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지금 이 청년은 진심으로 하는 거예요. 예의를 갖추어서 진지하게 요청하는 거예요. 영생의 길이 무엇입니까, 주여? 그때 예수님께서는 답을 주셔야 되잖아요. 답 안 해요. 갑자기 일찍이 잘 알고 있는 십계명들을 뚝뚝뚝뚝뚝 나열하면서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 십계명 말씀을 할 때 정말 물어보십시다. 이 십계명 계명을 지키면 여러분 구원 영생 얻을 수 있습니까? 이 청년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요, 어려서부터 다 열심히 다 지켰습니다. 그 예수님이 또 가만히 계시다가 엉뚱한 말을 또 던지세요. 네 재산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해라. 되겠냐? 대뜸 왜 재산, 재물 얘기를 하십니까? 이 청년은 지금 구원 영생을 가지고 질문했는데 왜 느닷없이 재물 얘기로서 동문서답하고 계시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재산 팔아서 빈자를 구제하면 영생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면 재물로 구제하지 않으면 영생 못 받습니까? 부자가 천국 가기 어렵다면 가난한 자는 천국 가기 쉽습니까? 고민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이 청년이 재물이 많다는 부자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다 구제해버리고 내 인생 손해보면, 거지처럼 살아가면 누가 책임집니까? 불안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런 요구를 하셨다면 여러분 자신 있으십니까? 정말 다 팔아서 구제로 쓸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까지 예수님이 질질 끄시고 질문하시고 얘기하시고 대화를 하는 이유는 이 청년에게 있는 네 가지 착각을, 네 가지 오해를 깨닫고 풀어가고 생각하게 하고 스스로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이 청년은 네 가지 오해가 있었어요. 첫째는 뭐냐 그러면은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누구냐 대한 오해가 뭐냐 그러면은 그냥 선한 선생님, good teacher, 좋은 선생님. 그게 17절에 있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요, 이렇게 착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도덕군자, 성인군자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좋은 얘기를 해주는 맹자, 공자, 마더 데레사, 선한 일을 하는 사람, 자선사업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청년은 자기의 의, 자기의 공로 사상에 눈이 딱 덮여가지고 예수님을 영적으로 메시아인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착하게 선하게 사는 성인 군자 정도로만 알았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아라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눈이 덮여가지고. 그래서 가난하게 살면서 무소유로 살면서 가난한 자를 돕는 자선사업가 정도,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깨트리시려고 질문을 하고 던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해는 뭐냐 그러면은 구원관에 대해서 오해가 있었습니다. 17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우리와 비슷하지 않을까요? 뭔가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땀을 흘려야 된다는 거예요. 뭔가 수고하고 뭔가 헌신을 하고 뭔가가 돌을 닦고 뭔가 일을 해야 구원받지 않겠습니까? 진짜 질문은 뭐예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해야 예수님께는 맞는 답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내가 무슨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어떻게 많은 착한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선한 일을 하고 착하게 살고 뭔가 깨끗한 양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땀 흘려 살아갈 때 구원 얻는다는 이런 착각을 다 가지고 있어요. 특히 현대 사람들이. 심지어 교회 다니는 교인들마저도 세례학습자 공부 문답할 때, 새가족 오셨을 때 문답할 때 보면 거의 다가 믿어야죠. 그러나 착한 일을 해야 구원이 완성되죠. 이게 천주교식이라는 거예요. 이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또 성경 공부를 하며 이 설교를 하게 하셨겠습니까? 착하게만 산다면 불교도 있고요. 착하게만 산다면 유교도 있고, 착하게만 산다면 어디든지 다 구원받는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 일 안 해도 진짜 중요한 그 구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죄, 죽음, 지옥을 대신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부채를 대신 지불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 그걸 믿을 때, 아, 내 죄가 씻음 받는 거구나. 구원이, 영생이 얻어지는 거구나. 내 공로, 내 땀, 내 노력, 내 자랑은 아무것도 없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도록 생각하게 만들고 고민하게 만들고 깊이 묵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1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떻게 구원받는지 시작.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한 구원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할렐루야. 내 죄의 허물, 지옥 이 모든 부채를 대신 지불해 주신, 나의 허물과 이 죄의 모든 빚을 대신 십자가 죽음으로 갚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기억하게, 상기시키게, 깨닫게, 그 대신 죽어주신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도록 질문을 던지고 대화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스스로 죄를 씻을 수도 없고요, 사람이 사람을 인도할 수도 없습니다. 왜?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를, 우리가 옆 사람을 인도하고 살릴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도 안 되는 이유가 같은 인간이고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라고 예수님이 질문을 던지고 도망가고 슬픈 기색을 가지고 가버릴지라도 가만 놔두는 거예요. 결국은 너가 선택하고 너가 깨닫고 네가 결정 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에 대한 오해가 있었어요. 나는 율법 십계명 잘 지켰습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자신 있게 딱 내놓습니다. 20절 말씀 보세요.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요. 여전히 선생님이세요. 이 십계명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눈이 초롱초롱 빛나면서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계명 다 지켰다고 자부하면서 스스로 의롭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계명을 다 지켜야 영생을 얻는 걸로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중에 혹시 영생에 못 이를까 두려워서 어려서부터 일찍이 이 계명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계명을 더 지키면 이 구원이 합격되지 않을까? 또 다른 계명이 있다면 이것을 지키게 되면 이 영생에 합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좀 추우신 것 같아요. 에어컨을 조금 올려주십시오. 한 단계. 그런데 이 십계명과 613개 율법 조항들은 구원을 얻으라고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구원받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무엇을 깨닫는다 그랬습니까? 죄를 깨달습니다. 아, 내가 죄인이구나. 죄인 줄 몰랐었어요. 나도 잘 사는 줄 알았는데 말씀을 보니까 아, 나 이렇게 못 지키고 있는데, 내 이렇게 용서 못하고 있는데, 내 이렇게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데, 내 이렇게 구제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경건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걸 깨달으라는 거울로 준 것이 율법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나는 함량미달이구나. 내 스스로서는 구원을, 내 스스로서는 자력 구원을 이룰 수 없는 존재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해주려고 율법 말씀에 거울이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구원받은 성도가 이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도록 기준, 천국 시민의 기준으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성화 과정으로서 말씀을 주신 것이지 구원받을 조건으로 준 것이 아니었는데 이 청년은 오해하고 있었던 거라는 겁니다.
네 번째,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오해도 있었어요. 이 네 번째가 있습니다. 21절 말씀 보십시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 말씀 들으면 어떻습니까? 재산 다 팔아서 구제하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들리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거 아십니까? 이게 다투고 막 논쟁하다가 그래, 잘 먹고 잘 살아라. 진짜 잘 먹고 잘 살란 말입니까? <laughs> 아니죠. 이 말씀 속에는 깊은 뜻이 있는 것입니다. 재산 다 팔아서 구제하고 나를 따르는 말씀, 그 표면적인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재산 다 팔아서 빈자를 구제하면 영생 얻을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근데 왜 이런 말씀하십니까? 이 예수님은 이 부자 청년이 다 팔아서 구제할 줄로 생각했겠습니까? 아니면 다 팔지 못하고 급할 줄 알았습니까? 예수님은 이미 이 청년의 상태를 알고 계셨습니다. 영생 얻기 위한 조건으로 구제 말씀을 한 것이 아니라 너는 다 팔아서 구제할 수 없는 욕심자인 것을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을 노출시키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내가 이 말씀을 하게 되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게 되면 네가 정말 말씀에 순종해갖고 소유 다 팔아서 빈자들을 구제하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이러한 사람인 것을 확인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안 돼요. 나 못 팔아요. 내가 어찌 이런 손해나는 인생을 살아요. 나는 그렇게 못 살아요. 재물 욕심의 노예인 것을 깨닫고 내가 허물이 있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해 주려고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내 스스로 의인으로 여기고 내 스스로 말씀 계명을 다 지켜왔다는 이 오해를 깨닫게 하기 위해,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 하는 약한 존재구나, 진짜 내가 죄인이네, 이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셨던 것이라는 겁니다. 재물을 포기하고 영생을 얻으라는 이 말씀에 깨닫는 게 무엇입니까? 아, 내 주인은 예수님이 아니라 재물이 내 주인이었구나를 딱 깨닫게 되는 거예요. 숨겨져 있는 주인이 따로 있었던 거예요. 감춰져 있는 주인이 따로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재물이라는 신, 맘몬 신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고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진짜 주인이시고 내가 믿는다면 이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데 내가 왜 못 따라가지? 그래, 내 중심에 재물이 최고야. 돈이 최고야. 이 나의 참된 주인은 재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만들고 느끼게 만들고, 아, 이거 어떻게? 진짜 주인을 바꿔야 돼? 이대로 살아가야 돼? 고민하게 만드는 거예요. 재물을 의지해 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틈이 없는 거예요. 이 다른 욕심으로 가득 차 있고 다른 믿는 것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도 순종도 안 되는 거예요. 부자라서 지옥 가는 게 아니라 돈에 집착하는 그 속성이 천국과는 멀어지게 멀어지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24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천국 못 간다는 말도 아니고 가난해야 천국 간다는 것도 아닙니다. 너가 말씀을 지키는 것 같아도 돈 사용해 보는 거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재물이 주인이냐? 예수님이 주인이냐? 너가 정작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이 너의 주인이라면 내 말 듣지 않겠냐? 그런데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너는 지금 이 말씀을 듣지도 순종하기도 어렵다. 그래서 너의 주인은 예수님이 아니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숨겨진 주인이 다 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누가복음 18장에 보시게 되면 이 청년은 부자일 뿐만 아니라 관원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청년 때 이렇게 부자 되었다 알려질 정도로 그 부자가 되기까지, 젊을 때 부자가 되기까지 얼마나 욕심을 부리고 빼앗고 착취했겠습니까? 이걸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는 거예요. 관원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공무원 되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3급, 2급 공무원 되기가 20, 30년 가야 되잖아요. 근데 벌써 관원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권세를 탐하고 권모술수를 행하고 뒷거래하는 이런 부분들이 얼마나 많았겠냐 이거예요. 이런 식의 숨겨진 주인이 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끌고 가는 숨겨진 주인은 누구예요? 그걸 한번 보라는 거예요.
선하게 살려 하면서도 마음으로 욕심 부리고 죄 짓는 자신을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나를 움직이는 주인, 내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내 인생의 발목을 잡고 어떤 것이 내 신앙의 발목을 잡아서 자꾸만 주저앉게 만드냐 하는 것입니다. 이 구원은, 이 부유한 하나님의 은혜의 삶은 노력이나 공로나 땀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신하고 맞이할 때 그 예수님이 나를 풀어가시고 인도해 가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모든 것들은 다 풀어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믿으십시오. 세상을 버리고 재물을 버리라는 말이 아닙니다. 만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창조주로 믿으라는 것이고, 이 죄와 허물과 연약한 모든 존재들을 다 씻으시고 우리를 새롭게 인도해 가시겠다는 이 예수님을 믿으라, 잡으라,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녀와 부모와 전토, 땅 버린 자는 하나님이 이 땅에서 100배나 갚아주겠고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지게 되면 그 안에서 영생도 주시고 재물도 주시고 보화도 주시고 다 풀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렇게 살아왔잖아요. 하나님 좀 계십시오. 근데 요거 잡아야 돼요. 요거 모아야 돼요. 요거 꼭 차지해야 돼요. 좀 기다리십시오. 그때 말씀하십니다. 주인을 바꿔라. 그러면 창조주 하나님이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인데 그거 못하겠냐? 그 이후에 보화나 질병이나 인도나 그 무엇이든 하나님이 100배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영생까지 다 인도하신다. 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신 대가 지불하신 예수님 바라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은 빼앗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보물을 빼앗을 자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이 주인 되신 예수님이 끝까지 우리 인생을 책임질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맞이하시고 영접하시고 그 말씀 따라 잘 살아감으로 형통의 길을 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288장 우리 찬양 드리시면서.